엑스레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체 어디가 어떻게 잘못된 걸까요?
Laha zay ro havelo de manao akory rabe? Laha hoy dokotera, ah latsaka teo rabe tio. <laughs> Zay! Gn'olo aza ala teo ny fony, ala teo ny voany lafa atao velo.
농담 섞인 말이지만 그 말이 가시가 되어 외삼촌의 가슴 한구석에 깊이 새겨집니다.
Magnahy aho zao. Mampiahiahy ahy zany ho tapahy.
드디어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연 외삼촌의 상태는 어떨까요?
C'est une infection simplement. Hein? C'est une infection, ça va? Ça diminue? Hein? Pas de problème. Donc, continuez les antibiotiques. Donc, après les traitements, vous pourrez revenir ici. After.
다행히 상처를 소독하고 항생제만 잘 먹으면 회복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걱정과 근심이 봄눈 녹듯 사라지고 비로소 외삼촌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집니다.
걱정 많이 했었죠? 기분이 어때요?
Hein? Ah, narary aho tagnaty nandeha amy dokotera, marary. De entina amy dokotera zany de efa salama aho zao.
그날 오후 마술사들이 대티를 위해 즉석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마술사의 마법이 통했을까요? 대티의 표정이 한껏 밝아졌네요. 마법 같은 시간 속에서 사탕도 두 손 가득 선물합니다. 동네 아이들도 덩달아 신이 났습니다.
Tena mahafinaritra agnamiko mihitsy raha ataondrozy, mampihehihehy, mahafalifaly. Falifaly amizay koa saiko mahita andreo.
인생에 한 번쯤은 마법 같은 순간이 찾아온다고 하죠. 가족과 함께 살고 싶다는 게 소원인 아이, 생선 파는 소녀 대티에겐 언제쯤 그 순간이 찾아올까요?
<laughs>
데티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하는 시간이 그렇게 지나갑니다. 데티의 소원은 가족이 함께 사는 것 단 한 가지. 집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에 작별 인사마저도 즐겁습니다.
Ah, tangofo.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Sovadia mba tsy agnay Bernadette mba hiverina io tolo tsara.
네, 마나마.
Ya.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외삼촌 집에 맡겨진 후 한 번도 집에 가보지 못했다는 데티.
베르나데티, 집에 가니까 어때? 좋아?
Falifaly aho satria mahita an'i neniko.
그렇게 2년 만에 데티는 고향으로 어머니 품으로 돌아갑니다. 가족과 떨어져 지냈던 2년, 그 사이 데티가 가장 그리웠던 건 무엇일까요?
집에 가면 뭐 하고 싶어?
Salama aho, manao bisous agnaminy, zay ro tena tiako ataoko agnaminy.
오빠한테는 하고 싶지 않아?
어우.
<laughs>
<laughs> 오빠는 이렇게.
데티에게 고마운 오빠들이 생겼네요.
오빠는?
아, 원래 이게 다 하는 거야.
오빠 해봐, 오빠.
Opa.
어. 응? <laughs>
그 무엇보다 어머니의 품이 그리웠을 11살 소녀. 2년 만에 집으로 돌아가는 데티를 빈손으로 보낼 순 없겠죠. 가족들에게 선물할 옷을 사러 왔습니다.
어머님 취향을 잘 모르니까.
Raiky igny e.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이것도 마음에 든다는 것 같은데.
동생들, 언니, 그리고 어머니 옷까지 데티가 꼼꼼하게 고릅니다.
이게 좋은 거야.
가족들의 선물까지 챙겨 세 사람 다시 길을 떠납니다.
그럼 배 타고 가야 돼?
Mandeha lakana atsika za efa avy nandafy regny.
외삼촌 집이 있는 아차카미루아키에서 데티의 고향 베타니아까지는 3시간. 2년 만에 엄마를 만나러 가는 길은 그렇게 기나긴 여정입니다.
걷기도 많이 걷고 이 바다 건너 있을 줄은 몰랐어요. 배도 타고.
어, 마마? 엄마 저기 있는 거야?
마마.
베타니아에?
Mama.
마마.
하루 반나절을 꼬박 길에서 보내고야 도착한 데티의 고향.
Tsiady.
해리, 여기가 집이야?
어.
Oui. Ato misy tragnon'ny mamako.